오늘 이게 어떤 행사예요?
저희 케이펫페어라고 반려동물 용품 박람회인데 이제 강아지가 대부분이고요. 이런 큰 행사가 있을 때 오프라인으로 이제 보호자님들 만나서 저희 제품에 대한 설명도 드릴 수 있고, 평소에 이제 궁금하셨던 내용도 저희한테 질문하시면서 이제 조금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이렇게 좀 만들고 있습니다.
직접 만나뵈니까 좀 어떠, 어떠셨어요?
저희가 열심히 만든 제품들 되게 맛있게 먹여주는 거 보면서 좀 재밌고 뿌듯하고 또 애들, 애들이 너무 다 이뻐가지고요. <laughs> 네, 재밌었습니다.
오늘 손님 엄청 많네요.
아, 그럼, 아, 근데 금요일이라 그런지 생각보다 사람이 없더라고요.
이게 없는 거예요?
네. 아마 내일 그 토요일이나 일요일이 훨씬 더 많을 거예요.
며칠이나 하는 건가요?
금, 토, 일, 삼 일 동안 해요.
아까 보니까 사람 엄청 많던데 안 바빠요?
네. 힘들지만 뭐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괜찮, 좋았습니다. 강아지들도 많이 와가지고 힐링됩니다. 중간중간에 너무 힐링되고 좋습니다. 저희 레이애니본 다음 행사 때도 많이 찾아와 주세요. <laughs>